사회사상가의 퀴즈 영상입니다. 반복 학습하여 효과를 높여보세요. 국가는 과세와 이자율 조정 등의 방법을 통하여 유효 수요에 대해 영향력을 행사해야 할 것이다. 투자의 사회화가 완전 고용에 가까운 상태를 확보하는 유일한 수단이다. 케인스는 불황이나 실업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 역할 확대가 필요한가? 5. 케인스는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 역할 확대가 필요하다고 보았다. 사적 소유와 시장 경제가 자본주의의 필수적인가? 5. 케인스는 자본주의 사상가로서 사적 소유와 시장 경제를 지지하였다. 자유방임주의는 개인과 사회의 이익 증진을 저해하는가? 5. 케인스는 자유방임주의 이론적 기초가 부적절하다고 보고 자유방임주의가 개인과 사회의 이익 증진을 저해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시장의 자생적 질서에 정부가 개입하는 계획경제는 번영을 가져다 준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이들은 계획경제의 목적에 대한 진정한 합의가 없다는 사실을 감추고 있다. 하이에크는 정부 주도로 경제활동을 계획할 경우 시장의 자생적 질서가 억압되고 사회 구성원들은 노예의 길에 접어들게 된다고 주장하였다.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 역할 확대가 필요한가? X. 하이에크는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 역할 확대가 필요하지 않다고 보았다. 사적 소유와 시장 경제가 자본주의의 필수적인가? 5. 하이에크는 사적 소유와 시장 경제가 자본주의의 필수적이라고 보았다. 자유 경쟁으로 시장의 자동 조절 기능이 저하되는가? X. 하이에크는 자유 경쟁으로 시장의 자동 조절 기능이 저하된다고 주장하지 않았다. 계획 경제가 개인의 자유 보장을 위해 불가피한가? X. 하이에크는 계획 경제가 사회 구성원들을 노예의 길로 이끌 것이라고 주장하였다. 자유를 사랑하고 타인을 지배하기 좋아하는 존재인 인간이 국가 안에서 살기로 한 궁극적 목적은 자기 보존과 만족된 삶이다. 인간은 자연 상태의 비참한 전쟁 상태로부터 빠져나오기 위해 사회계약을 맺는다. 홉스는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상태인 자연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 사회계약을 맺으면서 국가가 발생한다고 보았다. 자연 상태에서는 욕구 충족을 위한 무력 행사가 가능한가? 5. 홉스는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만물에 대한 무제한적 자유와 권리를 평등하게 지니는데 이것이 자연 상태가 전쟁 상태가 되는 요인이라고 보았다. 구성원들은 자발적 계약을 통해 하나의 인격으로 통일되는가?
5. 홉스는 인간은 자기를 보존하기 위해 신의 계약을 맺음으로써 자연 상태에서 벗어나 하나의 인격, 즉 국가로 통일된다고 보았다. 자연 상태에서도 양도 불가능한 개인의 권리가 있는가? 5. 홉스는 생명을 지킬 권리나 신체의 손상을 피할 권리 등을 자연 상태에서도 양도 불가능한 권리로 보았다. 최고 권력은 구성원들의 재산을 동의 없이 취할 수 없다. 정부의 목적은 구성원들의 재산을 보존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구성원들은 이 목적을 위해서 사회계약을 맺었기에 이러한 권리를 당연하게 요구하는 것이다. 로크는 자연 상태에서 비교적 평화로운 삶을 누리지만 개인의 기본권을 더 확실하게 보장받기 위해 사회계약을 통해 국가를 구성한다고 보았다. 재산에 대한 배타적 권리는 사회계약 이후 발생하는가? X. 로크는 자연 상태에서도 재산에 대한 배타적 권리가 존재한다고 주장하였다. 자연 상태에서도 양도 불가능한 개인의 권리가 있는가? 5. 로크는 생명과 자유, 재산에 대한 권리 등을 자연 상태에서도 양도 불가능한 권리로 보았다. 나는 어떤 경우 형태든지 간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 세 가지 기본적 자유가 절대적으로 존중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첫째, 실천, 과학, 도덕, 신학 등 모든 주제에 대한 사상과 의견과 감정의 자유를 요구합니다. 둘째, 자신의 기호를 즐기고 추구할 자유를 지녀야 합니다. 타인들로부터 방해받지 않으면서 자기 개성에 적합한 인생 계획을 설계하고 초래될 결과를 감수하는 조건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뜻을 같이 하는 타인들과 화합할 연대의 자유를 지내야 합니다. 밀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 개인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는 자유민주주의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가져오는데 가장 적합하다고 보았다. 개인의 자유보호를 위해 국가의 역할이 필요할 수 있는가? 5. 밀은 개인의 자유보호를 위해 국가의 역할이 필요할 수 있다고 보았다. 개인적 삶의 기호는 다수의 선호에 의해 결정되어야 하는가? X. 밀은 개인이 자신의 기호를 즐기고 추구할 자유를 지녀야 한다고 보았다. 개인의 자유는 민주정부 아래에서는 침해될 가능성이 없는가? X. 밀은 개인의 자유가 민주정부 아래에서도 침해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았다. 개인이 타인들과 사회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는 행위는 없는가? X. 밀은 기본적 자유의 향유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한다고 보았다. 개인들의 화합을 위해서는 단일한 사상체계를 추구해야 하는가?
X. 밀은 실천, 과학, 도덕, 신학 등의 주제에 대한 사상의 자유가 있어야 한다고 보았다. 농사는 모든 남녀가 예외 없이 종사하는 생업이다. 이들은 6시간만을 일할 시간으로 배정한다. 일하는 시간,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이외의 시간은 누구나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다. 모어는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도덕적으로 타락하지 않은 사회를 유토피아로 제시하였다. 생산이 풍족하지 못하므로 모두 검소하게 살아가야 하는가? X. 모어에 따르면 유토피아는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사회이다. 필요 이상의 노동에 대한 대가로 여가 활동이 허용되는가? X. 모어에 따르면 유토피아에서는 필요 이상의 노동은 하지 않는다. 사적 소유가 폐지되고 필요에 따른 분배가 이루어지는가? 5. 모어에 따르면 유토피아는 사적 소유가 인정되지 않으며 생산이 풍족하여 필요에 따른 분배가 이루어지는 사회이다. 자본주의에서 노동은 사회의 번영을 불러일으키는 반면 노동자를 점점 자본가에게 의존하게 하고 더 심한 경쟁에 몰아넣으며 과잉 생산이라는 사냥터로 밀어넣어 무기력한 상태에 빠뜨린다. 마르크스는 구성원들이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분배받는 공산주의 사회를 이상사회로 제시하였다. 사적 소유가 폐지되고 필요에 따른 분배가 이루어지는가? 5. 마르크스는 이상사회는 사적 소유가 인정되지 않으며 생산이 풍족하여 필요에 따른 분배가 이루어지는 사회라고 보았다. 역사의 최종 단계로서 노동자 계급이 지배하는 사회인가? X. 마르크스에 따르면 역사의 최종 단계에서는 계급이 소멸한다. 노동자와 자본가가 협력하는 점진적 개혁으로 실현되는가? X. 마르크스에 따르면 공산사회의 실현은 자본가 계급에 대립하는 노동자 계급의 혁명을 통해 추구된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